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이번 주 트럼프 푸틴 회담과 잭슨홀 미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특히 파월 의장은 정치적 압박 속 마지막 참석이라는 상징성이 커요. 이번에 파월 의장은 부엉이적 태도를 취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이죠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부엉이적 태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일 번, 물가 안정을 위해 금리 인상을 강하게 주장하는 태도. 이 번, 경기 성장을 위해 금리 인하를 강조하는 태도. 삼 번, 금리 인상이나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 태도. 사 번, 환율 안정을 위해 외환시장 개입을 확대하는 태도. 정답은 삼 번, 금리 인상이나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 태도입니다. 이번에 파월 의장이 보여줄 가능성이 큰 부엉이 메시지는 시장에 명확한 방향을 주기보다 균형 잡힌 신중한 시그널을 의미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